TV 김재구입니다. 오늘 첫 비행 앞둔 보라매 그 전투기죠. 북한, 중국 떨게 할 한국형 독침을 장착하는 이런 우리 대한민국 그 전투기가 나왔다는 겁니다. 첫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가 이달 말쯤에 첫 비행 시험을 앞두고 지상 활주로 하는 모습이 최근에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대한민국 이제 전 세계적으로 아주 군사 강대국이 된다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오는 2026년까지 개발될 KF21은 단계적으로 5세대 스텔스기로 개량되고 국산 초음속 순항 미사일, 극초음속 미사일 등 북한, 중국, 러시아 위협에 대응할 첨단 한국형 독침 무기들을 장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난 6일 날 KAL 그 한국우주산업이죠. 여기서 이거 지금 KF21 CJ 1호기가 랜딩 기어를 내린 채 지상에서 주행을 해봤어요. 그 장면이 연출되고 공개가 됐습니다. 피디님, 그 비행기 좀 배경화면에 띄워주세요. 이 계류장을 한 바퀴 돌아서 격납고 앞으로 향한 KF-21의 수직 꼬리날개에는 1호기를 뜻하는 수직 001 태극기가 선명하게 새겨져 있었죠. 동체의 공군과 KAR 마크는 물론 KF-21 개발에 공동으로 참여하는 인도네시아 국기까지 그려져 있었던 걸 봤습니다. 이 KF-21은요, 지난해 4월 CJ1호가 출고식 이후에 자체 추진력으로 움직이는 모습은 이날 언론에 처음 공개된 거 아니겠습니까? 아주 그냥 정말 마음이 흐뭇하더라고요. 대한민국 이제 우리가 방어체계를 독립적으로 할 수가 있다. 이런 자부심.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김재구와 똑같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 지금까지 만들어진 KF-21 시제기는 총 6대인데요. 오는 2026년 6년까지 공군과 KAR 소속 4명의 조종사가 6대의 시제기를 몰고 4년간 2천여 출격 횟수의 시험 비행을 한다고 그렇게 발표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KF-21은 KF-16 이상의 성능을 가진 중간급 전투기로 4세대 전투기만 일부 5세대 스텔스기의 성능과 최신 위상 배열 AESA 레이더 등을 갖고 있기 때문에 4.5세대 전투기로 불리는 정도로 엄청난 전투기입니다. 어쨌든 지금 군 당국은 2030년대 말에서 2040년대 초쯤으로 목표를 잡고 있는데, 이 스텔스 도로는 물론 내부 무장창까지 갖춘 KF21 개량형 5세대 스텔스기를 개발할 계획이다. 이런 말도 했는데, 글쎄요, 대한민국이 이 정도로 무기산업에 세계 선진국 안에 들어간다는 것은 정말 엄청난 자랑거리고 우리의 그 어떤 아주 그냥 자존심을 완전히 살려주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는 2026년까지 공대공 전투 능력 위주인 블록 1 개발에 8조 1,000억 원, 그리고 2026년에서 2028년까지 공대지 능력을 주로 개발하는 블록에 아마 7천억 원 등 개발비만 8조 8천억 원을 들인다는 겁니다. 이러니까요, <clears throat> 문재인 정권 5년 동안 북한에 그냥 포대기 해주고, 그리고 북한한테 아부 떠는 그런 5년 세월과 지금 우리 윤석열 정부가 들어오자마자 자주국방, 우리는 우리가 무기를 개발해서 수출도 하고 우리나라 북한에 대치된 국가로서 중국, 러시아, 북한까지 완전히 그냥 압도적으로 군사력에서 이길 수 있는 그런 것을 이제 보여주기 시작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총 120대 양산 비용까지 포함하면요, 총 사업비는 18조 원까지 들어간다는 거예요. 단군 이래 최대 규모의 무기 사업으로 불리는 것이죠. 그리고 이 개발에 성공하면 세계 8번째 초음속 전투기 개발국이 됩니다. 대단한 거죠. KF-21은 다양한 국산 및 외국제 미사일 폭탄으로 무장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거 벌써부터 북한은 벌벌 떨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공대공 미사일은 유럽제인 미티어 중거리 미사일과 ARM 2000 T 단거리 미사일을 장착하는 전투기인데, 아마도 제가 볼 때는 이게 얼마만큼 이게 저 속력 그리고 키로수까지 정해져 있느냐. 유럽 MBDA 개발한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은 음속의 4배가 넘는 속도로 날아가서 최대 2000km 떨어진 곳에 있는 적기를 추격할 수 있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미국의 ARM 120 암람 미사일보다 엄청나게 우수하다는 거예요. 아시아 국가로는 처음에 도입되는 것인데 이거 정말 상상을 초월하네요. 대한민국이 이렇게 발전을 했나요? 눈부시게 정말 깜짝 놀랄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최대 500여 킬로 떨어진 목표물을 쪽집게 타격할 수 있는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일종의 전략무기인데 일각에서 공대지 무기 개발이 완료가 돼야 하는 아마도 2028년까지는 개발이 되겠죠. 이때는 아마 대한민국이 어마어마한 그런 군사 국가로 아주 다시 도약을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전문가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KF-21의 진정한 가치는 한국형 독침 무기들을 장착하는 데 있다고 그렇게 지적을 하는데 KF-21의 한국형 독침 무기로는 어떤 게 있느냐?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 그리고 극소음속 미사일, 미사일 상승 단계 요격미사일 등이 있는데요. 국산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은 유사시에 KF-21에서 발사가 돼가지고 중국, 러시아 등 주변 강국의 항공모함과 수상함정 등을 격침할 수 있는 무기다. 그러니까 중국도 러시아도 우리나라 이 전투기 개발에 아주 그냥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 그런 기사들이 요즘 간간히 나오고 있습니다. 마하3, 그러니까 음속의 3배 이상의 초고속으로 비행을 하고 수면 위로 낮게 날아갈 수 있어서 요격이 어렵다는 거예요. 우리 전투기는 상대국에서 요격을 할 수 없다. 2020년대 말쯤까지 개발될 국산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을 최대 사거리는 300km 이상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는 건데 이거 상상을 초월합니다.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은 국력 차이 때문에 중국, 러시아, 일본 등 주변 강국과 똑같은 군사력을 가질 수 없는 우리나라가 주변 강국에 대해서 가질 수 있는 독침, 그러니까 고슴도치 가시 무기 중에 이렇게 하나로 뽑히는 무기란 얘기죠. 고슴도치 가시 같은 독침. 그러니까 이게 참 설명으로 말씀드리기는 애매모호하지만요. 함대지 디제함 초음속 순행 미사일은 이미 개발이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함대함형은 현재 개발 중에 있고요. 자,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강대국들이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는 게임 체인지 극초음속 미사일은 말이죠. 지난 2020년 8월에 정경두 국방장관이 국방과학연구소 창립 50주년에 참석을 해가지고 처음으로 공개하고 공식화 됐습니다. 그러니까 마하 5 이상의 초고속으로 비행을 해서 서울에서 평양 항구까지 딱 얼마나 걸리느냐? 1분 15초. 1분 15초면 평양에 도달합니다. 이야, 현재로서는 군사 초강대국들도 요격 수단이 없는 상태라고 하는데요. 국방연구소는 이런 말을 합니다. 북한 탄도미사일 발사 직후에 상승 단계에서 KF-21에서 발사한 고속 미사일, 그리고 요격탄으로 요격탄, 이것으로 요격하는 무기도 우리나라가 지금 개발 중인데 거의 개발이 끝나간다고 얘기합니다. 현재 우리 군의 미사일 방어망은요, 패트리엇 PAC-3 미사일과 천궁 2 개량형 미사일 등이 있는데, 이들은 북 미사일에 우리 땅에 떨어지기 전에 마지막 단계에서 요격하도록 돼 있고요. 요격에 성공해도 파편이 우리 땅에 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격 시간이 매우 짧아서 실패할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미사일을 상승 단계에서 요격을 하면 미사일 파편이 우리나라에 떨어져 가지고 생기는 피해는 예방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동안 미사일 상승 단계에서 요격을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안으로 거론이 되어 왔었지만 기술적 어려움 때문에 실현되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국방과학연구소가 홈페이지에 공개한 요격 개념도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한국형 중고도 무인기 등 발사된 북탄도미사일을 탐지하고 요격탄, 요격미사일을 탑재한 KF-21에 표적 정보만 딱 보내놓으면은 요격탄을 발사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미사일을 요격하는 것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말을 하지요. 한국형 독침 무기 개발이 가능해진 결정적 요소 중에 하나는 바로 KF21 개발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국산 전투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개발한 각종 미사일을 마음대로 장착할 수가 있게 됐다는 것인데, 우리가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을 개발을 하더라도 공군 주력기인 미국제 F-35 스텔스기나 F-15K 전투기에 장착을 하려면 어떤 일이 생기나, 소프트웨어 개발 등과 관련해서 수백억 원대의 돈이 미국 정부와 업체에 지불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아무리 우방국이라고 해도 주어서는 안 될 KF-21의 소스 코드를 미측에 제공해야 하는 것도 큰 부담은 되는데, 어쨌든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이 이런 KF-21이라는 전투기를 만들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세계는 놀랄 것이다. 그리고 특히 북한, 중국, 러시아, 일본까지 이 전투기로 인하여 아마도 엄청난 그런 위압감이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왜 김재구TV에서 이렇게 KF21 전투기를 소개하느냐면 너무 뿌듯하고 우리 국민의 우수성이 전 세계에 이 정도다. 그리고 전투기 하나만 가지고도 세계 8위권에 들어갈 수가 있는 그런 엄청난 일이 가까운 미래에 벌어지지 않을까, 그런 희망을 가지면서 현재 다 만들어가지고 활주로는 실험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2026년이면 4년 아니지? 4년 남았습니다. 4년 후에는 생산이 돼가지고 하늘을 날 수가 있다. 그런 희망이 우리를 조금 더 참 스트레스를 확 풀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주는 거 아니냐. 너무너무 좋다. 어쨌든 여러분, 경제가 바닥입니다. 문재인 정권 5년이 바닥을 쳤습니다. 다시 우리 윤 정부에서 정상으로 돌려놓기 위해서 올인하고 있어요. 이제 2달 됐습니다. 조금 더 인내를 가지고 기다리면은 윤 정부는 분명히 해낼 것이다. 그렇게 저는 확신을 합니다. 확신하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